왼손 세게. 열. 하나, 둘, 셋. 더 강하게. 드리블 더 강하게. 넷. 공 튀기는 위치 확실하게. In and out. 공 놓치지 마. In and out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Go! In and out. In and out. 그렇지. In and out 빠르게. 너 어디까지 넘기는 거야? 그렇지. In and out. In and out. 확실하게 동작 빠르게. Drop 될 때 빠르게. 그렇지. 몸도 같이 흔들어야 됩니다. 어깨가 같이 넘어갔다 나와야 돼. 그렇지. 자연스럽게 넘어가세요. Go go go. 계속. 아니지. 리프트랑 drop 확실하게. 막 튀기지 말고 하나씩 단계적으로 한다고. 그렇지. 단계별로 한다고 생각해. 단계별로. 나가야지. In and out 했으면 앞으로 나와야지. 유, 나와야지. 유한이 나와야지. 그렇지. 나와. 드리블 치고 나와야 돼. Go. 그렇지.